엄마!
어, 계속 찾는다, 어떡해.
엄마!
그러니까 오늘이 그날인지는 모르는 거야. 얘기는 했는데. 근데 놀랬겠는데, 애기들?
Voice is
어, 울라 그래.
불안해. 지금 불안해. 손가락 이렇게 할 때 불안해서.
왜 이렇게 또 슬프게 음악을 깔았어? 이것이야말로 준비 없는 이별이에요.
아, 아이고.
거울 보고 해야 돼?
아니야, 슬플 때 거울 보면 안 돼, 더 울어.
어.
아유, 어떡해.
형이라고, 세상에. 한 살 차이인데도 형은 형인 거야.
어, 그러니까. 아, 근데 진짜 그 와중에 잘생겼다. 와, 머리.
아. 그 요즘 머리 그 신경 많이 쓰는 친구예요.
아, 귀여워. 갑자기? 아이, 참.
뭘, 뭘 그렇게 째려봐.
저 왜 그럴까요? 남자들은 저 보게 돼. 아이고.
야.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저 나이 때 아이들이 뭐 알겠나 싶은데 머리 스타일에 대한 신경들을 많이 쓰더라고요.
어?
귀여워.
야, 왁스까지 발랐다.
우와. 우와.
아이고.
가자.
지금이 중요해요.
저 표정 봐.
어.
양 편지 있네.
어, 편지 이제 봤다.
양 편지 있네.
편지 써놓으셨나 봐.
윌벤에게 카드 누구 가니?
어.
밥 잘 챙겨 먹어. 오늘 해야 할 일 적어놓고.
학교 가, 찾길 조심, 밥 챙겨 먹기.
세상에. 어떻게 예상하세요? 잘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어, 학교는 안 갈 수도 있어요.
어?
<laughs> 학교 안 가고 어, 일 번, 이 번 제끼고
일 번인데?
제끼고!
어, <laughs> 세 번 내가 봤을 때 게임만 하고 싸우지 않기, 그냥 싸우기.
싸우기?
하루 종일 게임하기, 싸우기.
싸우기.
사 번, 오 번의 와, 바,
<laughs>
예.
반복이다.
예.
아.
학교를 간다는 거는 아예 지금 가능성을 닫으셨어요.
없어.
그러네요.
급한 일 있으면 전화해.
이제, 어, 이제 알았어.
이제 확인한 거야.
그래, 있잖아. 그러면 학교 갈 준비를 해야지. 왜냐면 학교 가야 되니까.
우와.
학교 가지 말래?
어.
야.
학교 가지 말래? 학교 가지 말래? 엄마 아빠 없어도 학교 가야 되잖아.
장남. 아.
근데 윌리엄이 점잖네.
어.
근데 안 가면 엄마 없으니까. 그래서 학교 가야 되잖아.
팽팽해.
그렇지, 일 번.
조금 늦었어.
몇 분이에요?
일곱 시 이십팔 분이야.
어머나 어머나.
학교까지 거리가 가까운가 보네요.
가까워요. 한 오 분이면 걸어갈 수 있어요.
아, 오 분.
아, 일단 밥부터 먹자. 뭐 먹을 거야? 안 먹어.
다 싫대 어떡해.
안 먹어.
어, 그리고 아침밥까지 챙겨 먹는 여유. 와.
그게 미식가인가?
어머나, 아니 잠깐, 윌리엄은 아침밥을 좀 준비를 해본 경력자 같은데?
계란 프라이도 하고 뭐 이것저것 많이 해요.
아이고 그래. 어머 어머 어머.
어, 많이 해봤네.
아.
아, 안 돼, 안 돼.
흘렸어.
아, 흘렸구나.
아이고 어떡해.
어.
역시, 역시, 역시.
세상에.
아, 미숫가루가 그냥 먹으면 싱거워요, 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아.
교복에!
어이.
이상하다 했어.
아.
아, 이거 우유라.
당황했어. 아.
아, 빨리, 빨리 그냥 어떡해.
아유.
그냥 학교 갈 거면 빨리 빵 먹고 가자.
그래, 빵, 빵, 빵 먹고 가자.
응.
그럼 빨리 준비해.
아, 근데 오 분 거리라도 지금 나가야 되는 거 아닌가?
준비해.
벌써 나갔어야죠.
늦었어. 응.
나 피이, 나는
아, 이걸 아침에 챙겨요?
아니, 가방도 안 챙겨놓으셨어요? 어머.
네.
제가 원래 많이 챙겨주는데 저는 스스로 챙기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저날은
벌써.
근데 나는 이런 것도 애기들 느껴보면 좋을 것 같긴 해요. 맨날 챙겨져 있는 가방을 들고 가는 것도 힘들어하잖아.
맞아, 맞아.
교육시킬 필요가 저는 있다고 봐요. 그래서 저는 연우가 얘기하지 않은 준비물을 챙기지 않아요.
아.
네. 학교에서 와서 엄마 저 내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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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해요. 그거는 챙기는데 거기서 혹시 자기가 빠뜨린 게 있으면 저는 안 챙겨요.
그럼 선생님 연락 올 때 어떻게 해요?
어, 연우가 얘기하지 않았다. <laughs> 나 비지하다.
어, 좋은 핑계네요. 좋은 핑계네.
나 피이, 나는 근데 먼저 팬티는? 팬티는 없는 것 같아. 그 팬티?
그렇지. 아이고.
근데 먼저 물이랑.
어, 형이다. 진짜 형이다.
간식 챙겨야지.
와, 간식까지.
늦었어. 응.
그래, 어머, 세상에.
야, 뭐야? 진짜야?
아이고, 아홉 시 되겠다.
아, 삼 분 남았어. 아, 이미 지각이야, 이미 지각.
늦었어, 늦었어.
야, 여덟 시야. 빨리 가야 돼. 야, 늦었어. 너 가방 들어.
말만 아까부터.
이게 말만 하면 뭐해.
응.
가자, 가자. 준비했어. 가자. 응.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건 여덟 시까지 가야 되는데 여덟 시에 나왔어요.
응?
어, 그럼 이제 뭐.
야, 늦었어. 빨리 가자.
야, 그런 여유 어딨어. 빨리 가야지.
What is in here? I don't know, maybe car?
왜, 왜, 왜?
야, 너 수영 가방 들고 왔어?
어머머!
아.
아니.
아, 아, 아까 던졌어, 신발장에.
맞아.
가자, 가자.
신발 있는데 던져놨어.
야, 아이고.
아, 아.
야, 지금 다.
가자. 응.
아,
네.
그 오르막길 다시 올라가야 돼.
아, 그래서 까마귀가 와 있었구나.
아, 너 챙, 안 챙겼잖아. 안 챙겼잖아.
또 가.
아, 또.
아, 어떡해.
또 가.
아,
이제 뛰네, 이제 뛰어. 아이고.
여덟 시 오 분. 아, 이게 시스템이 누구 하나 빠뜨리면 둘이 같이 지각을 하겠구나.
어, 어. Robin Baskins.
어머, 어머.
야,
세상에.
Oh, thank you. No.
아이, 참. 어, 바로 앞에네.
좀 쉬운데 엄마 없으니까. 엄마랑 아빠 없으니까.
이 손 잡고 다녀?
그러니까. 원래 안 그러는데.
사이 그렇게 좋아요?
<laughs>
우리 둘 같이 가니까 재밌다.
아이고, 그래.
형아, 이거 들어줘. 알았어, 내가 들어줄게.
우와.
아이고. 으아. 어, 이거 아까 이 번이었던 것 같은데.
긴장한다, 긴장한다.
네.
또 잡아.
황색 그린 라이트, 황색 그린 라이트.
뭐야?
뭐야? 뭐야?
정말?
야리.
이야.
어, 저런 게 바로 벤틀리의 약간 엉뚱한 모습이에요.
I awesome. 에이, 됐어. 아자, 우리 엄청 늦었어.
여덟 시 십오 분.
학교 다 왔다, 이제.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일 번부터 틀렸어요. 일 번부터 틀렸어요.
아무도 없어. <laughs>
아니 근데 십오 분이면 나름 선방한 거예요.